오늘은 퍼스널 스킨 컨설팅 브랜드 주미소의 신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주미소는 피부 타입에 맞춘 맞춤형 제품을 제공하는 브랜드로 유명한데요. 수분 세럼과 크림이에요. 히알루론산 워터 플럼핑 라인은 속 건조부터 수분 볼륨까지 채워주는 세럼과 크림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건성, 지성, 민감성 등 다양한 피부 타입에 모두 적합하고 특히 속건조로 고민하시는 분들, 피부 진정이 필요한 분들, 수분 플럼핑 효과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. 이 라인의 핵심 성분은 바로 나노 사이즈의 원형 히알루론산이에요. 이 성분은 모공보다 작은 크기로 피부 깊숙이 수분을 전달을 해주고 피부 겉 보습까지 채워서 탄탄한 수분 플럼핑 효과를 주는데요. 또한 코어 탄력 충전, 수분 충전, 수분 진정 케어, 수분 공급 등 다양한 보습 및 진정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. 인공 색소와 인공 향료가 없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흡수가 되고 피부가 즉각적으로 촉촉해지고 진정되는 느낌이 들어요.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. 세안 후 토너로 피부를 정돈한 다음 세럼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발라주세요. 사용감도 좋고 산뜻하게 스며들어서 피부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 후에 크림을 덧발라서 수분을 잠가주면 된답니다. 발림성도 너무 좋고요. 발랐을 때 약간 쿨링감이 느껴져서 얼굴이 좀 시원해서 좋더라고요. 피부가 민감하거나 좀 열감이 있는 날에 이렇게 도톰하게 추가로 발라서 수면팩처럼 사용하면 더 좋아요. 피부의 쿨링 효과는 물론 자극받은 피부의 진정까지 느껴지는데요. 피부 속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전달해주니까 자연스럽게 차오르는 수분 플럼핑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단 한 번 사용으로 바르자마자 차오르는 수분 플럼핑 효과를 느낄 수 있답니다. 주미소의 히알루론산 워터 플럼핑 라인으로 촉촉하고 탄탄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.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